지금 이런 거는 그 제주 옹기를 애들한테 교육을 시키기 위한 전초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추사저까지에 있는 그 대장 현상을 복원해 놓은 겁니다. 아이들.
음,
예. 그러니까 제주 흙에 대한 이해부터 시작해가지고 옹기에 대한 접근을 좀 더 우리 문화와 같이 음. 접근을 해서 지역 문화도 좀 알리고, 예. 그런 식의 지금 여기는 그 가장 큰 목적이 후대들에 대한 교육을 우선순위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 옹기라든가 전통문화라든가 이미 저희처럼 나이가 든, 저희도 이제 이미 나이가 굳어져서요, 생각을 깨, 깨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적어도 십 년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미래로 <laughs> 투자를 하시는구나. 예. 어, 아니, 저 바깥도 아주 대단하네요. 예? 와. 아니, 정말 대단한 일을 하셨네요. 이게, 예? 참.
지금 예, 이런 것들은 예.
예? 예. 아, 여기가 일종의 뮤지엄 샵이구나. 예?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먹고 살기 위한 방편으로 이런 것도 접근을 하는데 이게 아직 활성화가 덜 돼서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아, 예. 요, 저, 도록 같은 게 있으세요? 아니, 그 상품의 목록?
어, 저희는 도록도 없고 전혀 아무것도 지금 그 브로셔 같은 것조차도 마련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기회에 하시죠, 뭐.
예, 열심히 해봐야죠. <laughs>
예. 예. 한번 바깥만 잠깐 좀 보고, 네.
예, 예.
교수님 지금 또 세 시까지 가셔야 돼서, 그죠?
예, 예.
예. 여기는 뭐 카페 겸 체험장이고, 카페는, 아, 또 있어요?
여기는 애들 체험장이고요. 쉼터는 예, 밖에 있습니다. 예. 이 공간은 정말 그 교수님께서, 교수님께서 정말 마련해 주신, 예.
예. 아, 여기 이제 바로 옆에 추사.
예, 이것 때문에 지금 박물관이 굉장히 행복해졌습니다.
아, 사람들이 또 요거 때문에도 많이 오는군요.
예, 예, 예.
네. 서로 협업이 되겠네요.
허관장 힘 실어주려고 그런 겁니다.
예. 와, 이게,
박물관 생긴 이래 가장 큰 선물을 교수님께서.
어,
이게 이제 계속 활성화가 계속
예.
복잡한 얘기를 하지 말고.
예? <laughs>
<laughs>